지난달 태풍과 추석 연휴 등으로 빚어진 택배 배송 지연 사태가 아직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택배 상자 속에 담긴 식품류 등은 이미 상한 채 도착하는 등 민원까지 발생하고 있는데요. 정상화까지는 이 주가 덜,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허지영 기자입니다.
다른 지역에 있는 가족이 음식을 담아보낸 가방, 아이스팩은 물론 얼려보냈던 국물 등이 모두 녹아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보낸 음식이 닷새 만에 도착했기 때문입니다. 택배를 받은 A씨는 황당함을 감추지 못합니다.
다 상해가지고 버리기가 좀 힘들었어요. 처음에 악취 때문에. 보통 늦어도 삼 일 만에는 들어왔는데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 이때까지.
이처럼 택배 배송이 늦어진 이유는 태풍과 추석이 겹쳤기 때문이라고 제주 우편집중국은 설명합니다. 태풍 찬투가 장시간 제주 인근 해상에 머물며 택배를 실은 화물선이 일주일 가까이 도착하지 못했습니다. 여기에 추석으로 택배 물량도 만 개나 늘며 배송이 지연됐다는 겁니다.
시에서 내려온 것들은 대부분 이틀 내에 배송이 이루어지는데요. 이번 태풍의 영향으로 인해서 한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많이 지연됐습니다. 추석절을 앞두고 이런 대란은 거의 어, 예, 없었습니다. 예.
이처럼 배송 지연이 이어지며 지역 커뮤니티엔 열흘이 지나도 택배가 도착하지 않는다며 가슴을 졸이는 게시글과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추석이 이 주가 지난 오늘에야 이곳 우체국에서도 정상적으로 택배 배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배송이 완전히 정상화되는 데는 이 주가량 더 걸릴 전망입니다. 오는 십오일까지는 다른 지역에서 제주로 음식과 과일 등 신선식품을 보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체국은 이번 달이 농수산물 택배 물량이 늘어나는 성수기인데다 대체 휴일이 있어 또다시 택배 지연이 우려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른바 택배 대란이 완전히 해소되지 않으면서 소비자들의 불편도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허지영입니다.